장은실 팀 대 신지은 팀의 대결. 1라운드 수컷 2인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너무 자신 있었어요. 와, 이게 하필 이 타이밍에 나오나. 절대 머뭇거리지 말고 시작하자마자 뛰어나가야 돼. 몸싸움을 해도 저쪽에 가서 해야 돼. 첫 경기 이기고 세 번째 1대1 남자 1대1이잖아요. 그거 내가 나가면 무조건 이긴다, 이 게임. 까먹고 팬티를 안 입고 왔습니다. 바지 벗기지 맙시다.
왜 장은실 여왕벌의 수컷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멋있다. 해보자!
재밌겠다. 정혜인 형 각성했는데? 웃음기가 싹 사라졌는데, 정혜인 형.
저는 14번 수컷을 맞고 7번 수컷은 10번 수컷을 맞는 게 약속이었어요. 근데 상대방 팀은 반대였나 봐요. 그래서 자꾸 저희랑 서 있는 자리를 바꾸시더라고요.
저는 11번 나오는데 갈게요.
괜찮겠어? 내가 가려고 그랬는데.
그래? 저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니까.
그래.
장은실 팀 수컷들과 해서 이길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이 생겼던 것 같아요.
진짜 이길 수 있다. 영석이만 잘해준다면.
파이팅! 다치지 마세요.
해내야겠다. 다 이겨야겠다.
보여줘야겠다. 이제 진짜 보여줄 때다.
우리가 가까워! 우리가 가까워! 가까이 끌고 가! 가까이 끌고 가!
시작하자마자 들이박아서 교통사고를 내더라고요. 좀 많이 당황을 했고.
11번님의 힘에 못 당하시더라고요.
저는 오래 대치할 생각이 없었어요. 제압을 해서 제가 깃발 뽑아야 된다.
무조건 이 사람 잡아야겠다.
우리가 가까워! 나이스! 저희 팀! 여기, 여기, 여기 먼저!
준호! 못 봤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나 못 봤어. 모르겠다.
나 빨간색
빨간색 이긴 것 같아. 진짜 피 터진다.
분홍이 빨랐어.
저희가 먼저 뽑았어요.
분홍이 더 빨리 뽑았어요.
저희 팀이 먼저 깃발을 뽑은 줄 알았는데 저기도 뽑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먼저 뽑았지?
아, 이거 이겼다.
차이나였구나. 기다려보자.
대결이 종료되었습니다. 장은실 팀 대 신지은 팀의 깃발 쟁탈전 1라운드는 장은실 팀이 승리하였습니다. 장은실 팀이 승리하였습니다.
진짜 제가 진 게 맞아요? 저희가?
한 0.5초도 아니고 한 0.3초? 정말 근소한 차이로.
좀 짜릿했어요, 그때. 아, 1라운드 먹고 시작하니까.
완전 만족하죠.
<laughs>
자세 낮은 거 봐.
그 장은실 형님이 움직이는 방향 반대로 뛰어가려고 했는데 그냥 잡혔어요.
아, 안 돼, 지은아.
아, 저런 식으로 하면.
걸렸다, 걸렸다.
안타까웠습니다. 그냥 너무 안타까웠어요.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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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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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자, 가자, 계속. 안돼, 앞으로 가야 돼.
발을 걸어서 이 넘어지는 과정 속에서 빨리 도망쳐야겠다 했는데 안 도망쳐져요.
계속 앞으로 가야 돼.
놓고 뽑아, 놓고 뽑아. 왜 잡아, 왜 잡아?
제가 놓치는 찰나에 신지은 여왕벌님이 뛰어가는 걸 용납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 도파민은 미쳤었어요. 200% 만족합니다.
장은실 팀이 2연승을 올리며 최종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나는 졌을 것 같아.
나도 방금 끌려갔을걸.
와, 갓! 나이스, 진짜 너무 멋있다.
역시 역시.
근데 지은이 깡 따고 대박이야. 나는 저렇게 못해.
지은아, 고생했어. 안 쫄았어.
아, 죄송해요.
안 쫄았어. 아니. 안 쫄았어.
패션 모델한테 지면 개쪽인 거 아시죠?
이런 거 동의하면 안 돼.
16번 수컷을 집으로 보내서 보충제를 빨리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와, yes!
저들은 단백질 보충제다. 프로틴이다.
에이스가 뭔지 보여주겠습니다.
보라색 개쎄 보이네.
지금부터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찢었어.
아.
후회 없이.
형, 드셔, 드셔. 드실 수 있어.
내가 떨린다.
준비해 주십시오.
오래 끌고 갈수록 좋을 게 없다. 10초 안에 끝내자.
그린 화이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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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가자, 가자, 가자.
지금 이를 갈고 있습니다. 재밌겠다. 빨리 하고 싶다.
쉬어, 그냥. 쉬어, 일로 온다.
내가 어떻게든 7번 수컷을 못 움직이게 하겠다.
가! 강철아 가! 강철아 가!
대각선으로 5번 수컷이 저한테 달려오더라고요.
넘어뜨리는 거에 성공을 해가지고 밖을 봤는데 3번 수컷이 목이 쫄려져 있었습니다.
힘이 전혀 안 나져요. 그래서 그냥 끌려갔어요.
정말 쉽지 않다. 망했다.
끌고 가! 아!
저게 사람인가? 막 진짜 약간 고릴라 보는 느낌이었어요.
나이스!
아, 됐다. 당연한 결과로 보였기 때문에 큰 전율은 못 느꼈어요.
준비. 집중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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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조금 당황했어요.
버텨, 버텨, 버텨.
일단 버텨. 일단 버티자.
버텨, 버텨.
제 힘의 방향이 모이지 않아 버리다 보니까 처음에 시작해서 끌려가더라고요.
와, 됐다, 됐다. 조금만 더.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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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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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겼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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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겼어, 가, 가, 가.
저희 생각보다 좀 쉽게 깃발에 가까워졌어요.
큰일 났다. 내가 진짜 잘못 봤구나.
지금 하체 뒤로, 하체 뒤로. 지금 하체 뒤로, 하체 뒤로.
발로, 발로, 발로.
오케이, 나이스, 됐다. 됐다.
지금 8, 8. 가자.
그렇지. 가, 가.
됐어. 됐어.
그렇지. 가.
가.
가. 이겼어. 가. 가. 이겼어. 이겼어. 가.
발로 발로 가.
자, 발로 버텨야 돼. 터치만 하면 돼. 터치만 하면 돼.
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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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수 있어. 하나.
좀만 더 가.
터치만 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됐다. 터치만 하면 돼. 오케이. 나이스. 됐다.
치세요. 칠 수 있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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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면 한번 기어. 둘, 셋. 오케이. 다시 뽑아.
버텨야 돼. 지금 버텨야 돼. 저기 땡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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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아무래도 강한 힘으로 반대편에서 당기다 보니까 많이 압박도 되고 그리고 날씨가 더운 상태였기 때문에 땀도 계속 나고 이거는 정신력으로 버티지 않는 이상 진다.
둘이 합 맞춰. 둘이 합.
잡고 있어. 포기할까요? 괜찮으세요? 끝까지 해보고.
아, 씨발이. 이렇게까지 해야겠지? 씨발. 해야지 그럼. 저는 그때는 이미 다 털려 있었어요. 이미 제정신도 아니었고.
양팀 서로 다 그냥 죽어라 버틴 거예요.
근데 이거
호호.
호호.
아, 안 먹었어.
어떡해. 기권할래? 괜찮아?
아, 씨발.
가자, 3분이다!
됐어.
됐어. 버텨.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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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3분, 3분. 가자, 3분이다!
됐어.
됐어, 버텨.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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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버텨.
계속 나가려고 할 거야.
버티고 있어.
저기 그냥 버티고만 있어. 저기.
오케이, 나 가야 돼. 간다.
가자, 가자, 가자. 하나만 뽑으면 된다. 하나만.
맞아.
10초 전.
좋아, 좋아. 가자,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자, 이쪽으로. 좀만 더. 자, 가자, 가자.
1라운드가 종료됐습니다.
이겼어.
아! 아!
잘했어, 이겼어. 아, 씨발, 지독하네. 야, 다일이 형 지독하네, 진짜. 이겼어.
30초 전.
안 돼, 안 돼. 버텨, 버텨.
준비됐어?
우리 버텨.
일단 버텨, 일단 버텨. 이거 가면은 밀려, 오히려.
근데 지금 위치가 우리가 지고 있는 것 같은데?
오지 마.
10초 전.
간다.
10초 전.
간다.
간대, 간대.
하나, 둘.
버텨, 버텨, 버티면 이겨. 버텨, 버텨, 버티면 이겨. 버텨, 버텨, 버티면 이겨. 버티면 이겨. 버티면 이겨, 버티면 이겨. 나이스, 나이스 이겼어. 버티면 이겨. 나이스, 나이스 이겼어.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이 그 게임이 이게 하체로 계속 버텨야 되는 게임이잖아요. 근데 사실 제가 지금 왼 다리를 힘을 못 써요. 왜냐면 제가 그 1대1 그 처음 데스매치 때 통나무 여기를 부셔가지고
위로! 한 번 더! 괜찮아! 괜찮아! 한 번 더! 괜찮아! 괜찮아!
이게 지금 다 부어가지고 지금 땡땡 부어가지고 제가 팀원들한테도 말 안 했어요, 이거 내내. 왜냐면 이게 부상당했다는 소식이 알려지면 그 팀이 타깃이 되더라고요, 자꾸. 그 치료받고 막 이러면은 사람들이 다 아니까. 발을 디딜 때마다 힘들어 죽겠는데 이 고통을 안고 사실 그걸 버틸 수가 없거든요. 졌다. 근데 이제 거기서는 이제 최대한 티 안 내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지은이한테도 보여줘야 그런 척 한 거죠. 제 탓입니다. 제가 힘이 이미 다 빠진 상태였고 다리도 온전치 않았고 그래서 졌습니다.
나는 지은이네가 견제돼서 먼저 엄청 치고 싶었거든. 어쨌든 운동선수니까. 근데 힘 안 들이고 어쨌든 잘 돼서 해임 여왕벌이 와서 좀 마음이 다행인 건 있는데.
그건 맞지. 빨간 팀은 <laughs> 어제부터 순환시대.
열받아. 내가 네 친구냐?
아, 못하겠다고 말하면 안 되잖아요. 이 팀에서 어쨌든 리더로 있는데.
빠방빵빵빵. 신지은 여왕님 팀의 그런 불화를 보면은 초등학생 싸움이었어요. 아무리 능력이 좋고 아무리 전력이 뛰어나도 무슨 소용이에요.
파국.
근데 나는 진짜 그런 걸로 문제가 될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 팀워크 같은 걸로.
민우가 저기 있었으면 사실 이런 일이 없었을 거야.
아.
15번이 우리 팀이었잖아. 근데 우리 팀이었는데 우리 팀에서 가서 어느 날부터 갑자기 저 팀이 난리가 나는 거지.
아, 안 맞아가지고.
어, 안 맞아가지고. 성향 자체가 안 맞으니까 거기서 계속 싸우는 거야.
그게 진짜 신기하다. 잘 뽑았다. 처음에 성향 잘 맞는 사람들끼리.
그래서 우리는 좋았던 게 성향이 잘 맞아 좋았었는데.
특히 현숙 여왕.
많았구나.
아, 여왕님도 잘 맞았어.
아, 맞아 맞아. 현숙 씨 그런 거 잘하지.
성향이 맞아야 사실 이게 확 오르는데 누군가는 안 맞으면 누군가는 힘들거든. 근데 나도 사실 적응 시간이 좀 필요해.
그거는 충분히 기다릴 수 있고.
아니, 사실 제가 반란 일어나고 나서 바로 그 팀을 넣었잖아요. 솔직히 적응도 안 되고 사실 아직 감정 자체가 회복이 안 되는데 그래버리니까 사실 딱히 그 뭔가 기쁘지가 않아요, 사실. 두 번은 계속 이것 봐, 우리 잘했잖아 이래가지고 진짜 존나 말 좀 그만 걸었으면 좋겠는데 계속 그걸로 말 걸고 있고. 아니 씨, 영화하고 일본 그 뭐 당연히 데려왔는데 당연히 이기지.
왜 이러십니까, 13번 수컷님. 저는 13번 수컷이 계속 걸려요, 조금. 거기 모니카님 이 새로운 환경에서조차도 표정도 안 풀고 전 이해가 참 안 됐고 불편함을 조금 느꼈습니다. <laughs> 진짜 내가 빈도가 나가는 게 반란 그날 이후로 나 현대적으로 아예 안 울어.
뭐가 있었어?
형으로 아예.
진짜?
내가 깃발 딱 이렇게 꽂고.
아, 쿠데타?
어, 그날. 배신이라는 걸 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찐으로 애가 빡친 거지.
치워라.
미안하다.
치워.
그래서 둘이 붙어있던 그게 별로 없었구나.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뭐, 아니 뭐 그럴 수 있지. 뭐 정도 들었고 서현숙 왕 정도 들었고 사실 아침에 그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빡친 포인트가 거기서부터 선이 너무 넘는 거야.
9번 위험하네. 9번이라 찢어지면 우는 거 아니야 또?
얘 안 울어. 왜냐면 나한테 정 안 들었어 얘. 내가 어제 이 눈빛 봤거든?
아, 사실 아, 사실 죽이고 싶어.
얘 지금도 안 들었어. 얘 나 싫어해.
어제 진짜 죽이려다가 참았어 진짜.
야, 모두가 있는 그 자리에서 죽여버리고 싶었어요 라고 얘기를 바로 옆에 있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를 하더라고. 내가 3년 전이었으면은 너 기강 잡았어. 어제 손 치우라고 했을 때 나 야마 돌았어.
그만해.
나 진짜 턱 돌렸어.
야, 턱을 돌려. 적당히 해라 임마.
얘가 선을 진짜 많이 넘고 있구나. 새로 만든 이 여왕벌 팀인데 본인이 반대한 건 인정. 하지만 저희는 새로운 팀에 있는데 저를 계속 무시하고 저에게 계속 욕을 하고, 아니 본인이 제2의 덱스가 되려 여기 나왔습니까? 그렇게 어차피 안 보여요. 13번 수컷님. 아이돌이잖아요. 정신 차리세요. 한 번만 더 선을 넘으면은 저는 참교육 시킬 거예요.
저는 아직까지 이 팀에 완전히 소속된 느낌은 아니에요. 솔직히 두 분한테는 안 미안하고 9번, 16번님한테 안 미안하고 모니카 여왕님한테는 너무 미안해요. 사실 이성적으로는 모니카 여왕님하고 7번을 데려오는 게 맞아.
알지. 아는데.
나는 그게 안 되는 거야 사실.
아니 근데 그게 정상이야. 은실이도 똑같아. 왜 그렇겠어. 어쨌든 그 뭐 선택하는 거랑 감정이 당연한 거야.
근데 두 명이 눈이 돌아가는 게 진짜 빡치는 거야. 그냥 두 명이 눈이 돌아가가지고 바꿔 뽑자 이러니까 이게 화가 나는 거야 그냥. 서바이벌이니까 당연한 거잖아. 누군가 없어지는 거는.
응.
근데 난 이렇게 나도 이게 슬픈 포인트가 될 줄 몰랐어.
진짜 엄청 슬퍼더라.
현준 여왕 떨어뜨렸을 때도 화는 나지만 사실 난 눈물이 안 날 줄 알았어.
아.
근데 계속 뭔가 울컥하더라고 이게.
너 정 많아. 너 정 많아. 이도가 아무래도 의리가 꽤나 있어서 첫 원팀을 어떻게든 지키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저처럼. 우리 유닛이야. 나는 우리가 팀은 이미 고향이 있어.
맞아.
얘도 고향이 있어. 얘 지은이잖아.
어.
<laughs>
우리 팀 있지. 여왕이 없을 뿐이지.
서로 고향이 있어서 우리는 거의 유닛이고 동맹이라서 너무 공감이 되고 이해가 됐고 그래서 이도에 대해서 좀 기다려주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되게 억울한 뭐 보니까 어제도 같지만 어찌됐든 나와 저 동료의 동의를 위하여 모니카님 그거를 하고 새로운 파리가 떨어진 건데 모니카 오늘 13번은 좀 불쌍한 좀 연민을 느끼고 있어요.
안타까워하기도 해.
아, 진짜? 모니카 여왕님은 또 그런 13번님의 모습을 보고 나 그 마음 너무 이해해. 나 그 마음 너무 알아. 본인의 부활과 본인의 복수, 이 기회를 제공한 거는 저와 16번의 몫인데, 저희 덕인데 이게 맞나? 좀 불편함을 조금 느꼈습니다. 예.